안녕히 주무셨어요? 청소하는 일 처음이세요?
네, 정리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다 분리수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여긴 종이류? 아, 아 이거 어제 그 <laughs> 어마어마한.
네, 아무 그냥 네, <laughs> 이렇게도 있고.
저는 이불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 여기가 다 이렇게 나무라서. 이것! <laughs> 어, 경치가 참 좋죠. 저 식사하셔야죠, 근데. 라면 좋죠, 라면.
먹을 때가
네. 라면 제가 끓일게요, 형님. 라면, 라면 요거 하면 돼요, 형님?
뭐지? 육개장?
육개장이요?
네.
네. 육개장, 육개장. 오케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그 고등어는 직접 가서 잡으신 거예요?
아니, 사온 거죠. 잡은 건 다.
아니, 워낙 잘 잡으셔서 두 분은.
네, 어부들, 어부들. 어복이 좀 있어요, 어복이. 네. 딴 사람 못 잡아도 저만 좀 잡긴 하더라고요.
네. 하마 형이랑 막 나가면은 뭐 주로 잡으세요? 쭈꾸미 많이 잡으세요?
거의, 예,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잡으러 다니죠.
아, 낚, 낚시로요?
그 가을에, 예, 그 카약 타고, 아우, 그 물때 좋으면 많이 잡죠.
네. 잘 잡혀요, 그러면?
예. 쏘가리 한 마리 잡아봤어요, 조그만 거.
어, 진짜요? 낚시로?
예, 요, 요만한 거.
저기서요?
<laughs> 예, 좀 올라가서, 좀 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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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올라가서.
그 다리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밥 먹고 그냥 좀 운동을 많이 해야겠다, 나는.
아유, 맛있어요. 아, 아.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쵸. 운동을 많이 하셔도 되는데. 근데 진짜로 확실한 거는 제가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진짜 확실한 건 식이 조절이에요. 식이.
밥 먹는 거.
팔 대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먹는 게, 예, 먹는 운동 이.
운동보다요?
근데 너무 힘들잖아요, 운동은.
나 지난번에 피티 한번 배운 적 있거든요.
예.
그 피티 선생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아, 그러죠.
먹, 살 빼려면은 결국에는 먹는 걸로 조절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아, 예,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식단, 식이 조절 그런 걸 하셔서 이렇게 군살이 없으시구나.
<laughs> 살 많이 뺐죠, 제가. 이십 킬로그램 뺐으니.
그걸 한 몇 년째 그렇게 드시고 계세요? 식단 조절을?
어, 한 오 년, 육 년 됐나? 그럴 거예요.
나는 벌써 호두과자를 막 몇 개 먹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드시네요. 그냥 라면만 딱 드시고. 이렇게 식사하시고 나서 뭐 하세요, 그러면은?
뭐 집안, 집안 정리하고 저녁 먹을 거.
게임? 아, 집안 정리?
원래는 이제
네. 형님, 저 그러면 오늘 형님 식단대로 한번 좀 저도 먹어보면 안 돼요?
진짜요?
<laughs> 형님이 뭐 하시는 그거 똑같이 체험. 아, 근데 바로바로 이렇게 다 청소를 하시네요. 그냥 드실 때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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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게, 네.
그게 뭐예요?
워터픽.
워터픽?
네. 양치할 때, 양치할 때 이게 water, Waterpik, water jet 이건데,
오. 네. 어. 이를 막 이렇게 막 칫솔질 하듯이 막 하는 거예요?
아니, 칫솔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헹구는 거죠.
아, 칫솔 하고 나서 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건 뭐예요? 얘는 뭐지?
요, 요건 이제, 이제 그냥 아니면 이제 예, 이렇게, 예, 뭐 이렇게 넓게 분사를 해서
아, 꼭지에 따라서 물줄기가 다르네요. 오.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뭐 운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대로는 이제 예 하면 이제
네. 노젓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 노젓기를 하니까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인지 여쭤보니까 한 백만 원 정도 하신대요. 근데 백만 원이어도 이거를 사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좋았어요. 이게 노젓기가.
여기 이제 총 운동한 시간, 여기 한번 당겼을 때 그 오백 미터인가요?
예. 예.
오백 미터를 얼마나, 그러니까
예. 네.
운동 다리 다리 근데 자세가 안 좋아서 아직 많이 안 해서 예, 복근 그 배 운동 같은 거 할 때 이러면서
어, 어, 복근도. 네. 아. 요거 하나 갖고 되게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계네요.
예, 힘들다 그러면 이제 발 같은 데 올리고
네, 네. 어. 아. 고무줄 같은 거구나.
도움이, 도움, 도움이 되는 거죠. 도움.
네.
형님, 저희 게임해요 이제.
아, 이제요?
게임을 해 오래간만에. 사실 저도 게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 몇 년? 한, 한 이, 삼 년? 게임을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으쌰. 게임을 하자, 게임을 해. 게임 좀 알려주세요. 뭐 깔아야 되는지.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고 나는 게임 이렇게 그 다운로드 해야 될걸요?
네. 다운로드요? 다운로드. 이거 되게 용량이 큰데요?
예, 예, 예.
<laughs> 이십칠 점 오오 기가. 하고 싶어요. 어, 여기서 어, 이렇게 고르는 거 뭐가 좋아요?
예, 예.
얘는 그리스 철학자 <laughs> 칸트, 임마누엘 칸트다.
모르죠. 그러니까 걔는 이제 타격, 타격하는 애.
<laughs> 얘는 바바리안 같고, 얘는 아마존, 얘는 뭐야 이거?
예, 예,
Necromancer인가?
예, 그거 비슷할 거예요. 걔도 마법 그거.
전 마, 야만인 할게요. <laughs> 야만인, 야만인으로 <laughs> 지어야겠다.
어우.
야, 아, 야만인 안 돼요? Savage, Savage, Barbarian 그럴까? Savage. 해안가에서 태어났어요. 죽어가는 유배자. 실록을 잡아요?
예.
오! 형님 저 보스 뜬 것 같아요. 보스! 오! 못 잡을 것 같은데? 너무 센데? 혼자서? 어! 아하하! 체크포인트에서 부활. 에이, 처음부터 다시네. <laughs> 이거 그 늘어나는 책상이죠?
예, 예.
이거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아, 아, 이거 이걸 이렇게 올리면은 쑥 올라가요.
네. 우와.
그래갖고 서서 이게 이 작업도 이제 서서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한 십육만 원인가 십칠만 원?
네. 네. 이거 얼마예요, 이 책상? 되게 좋다.
예, 그 정도 준 것 같아요.
십육만 원이요? 우와, 이게 잘 고정이 돼 있어요, 잘?
예, 뭐 튼튼하죠.
높낮이도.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낮춰서 자기 원하는 각으로 이렇게 또 최대한 낮추면은 여기 이렇게 밑에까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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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도 가죠.
네. 오. 아. 오. 어, 완전 달 정도까지 낮춰지네요. 네.
있는 거죠.
오, 이렇게 딱 하다가 또 힘들면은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낮춰서 앉아서 하고.
예, 예, 예. 낮, 낮추면 이제 앉아서 하고. 예, 그렇죠.
야.
좋아요. 잘 산 것 같아요.
이런 키보드는 좋아요? 이런 거는?
아, 그쵸.
게임할 때 좋은 거예요?
예.
이건 왜 이렇- 이렇게 해놨어요?
아, 이게 뭐죠? 포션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한, 이렇게 <laughs> 한 번에 누르려고.
네. 아, 한 방에 포션 먹게?
다, 다, 다 이렇게 한 번에 먹게 이런 시원한 거죠.
아. <laughs> 아, 이- 그럼 이 포션을 딱 먹는 거예요?
아, 그리, 예, 예.
한 방에? 이렇게 하...
그리고 이게 떨어져요.
네.
이게, 이게 그 뭐죠?
아, 뭘 붙여 두셨네?
이 껌 같은 건데 이게 이것도 좋아요.
네.
되게 이게 그 뭐지?
어.
재활용이 가능하고.
네. 어, 그냥 쑥, 쑥 빠지네요.
근데 벽에 뭐 붙일 때 있잖아요.
그냥 바로.
아니, 벽에 뭐 사진 같은 거 붙일 때 붙여놓고다가 그냥 뭣도 안 받고 띄면 그냥 요거 요거만 제거하면 되니까.
네네. 네. 네. <laughs> 재밌다. 그래서 아니에요.
요, 요거 하나 드릴까요? 이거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포션을 한 방에 딱 누르게 이렇게 딱.
여기 여기 있을 건데 어디다 놔는지 모르겠네.
<laughs> 형님, 저 이거 플스 한번 해볼게요.
네.
플스가 이게 최신형 플스예요, 이게?
아니, 파이브가 나오죠.
나왔. 이게 몇 편인데요?
이게 포, 이게 아마 포 거예요.
포요?
네. 아시.
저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 노 한번 젓고 오겠습니다. 어, 좀 방이 좀 쌀쌀해요. 여기가 되게 시원한 동네라서. 와, 나는 이게 너무나 마음에 든다. 노 젓는 게 진짜. 와, 너무나 갖고 싶다 이거 진짜. 끝난다, 끝나. 이걸 해서 아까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들썩들썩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당기고 스트립 당기고 가다. 자, 아씨, 노, 노 오 분만 저으면은 땀이 뻘뻘 나요. 형님 다 되셨어요?
아니, 삼 퍼센트.
아직도 안 됐어요? 어, 자전거도 되게 멋지다 이거.
뭐야, 어떻게 영화 같은 거 이렇게 보면서 이걸로 이제 이 또 공포 영화 같은
네. 네. 전체 시간, 속도, 뭐 칼로리 이런 게 삼백사십팔 칼로리인가 이게? <laughs> 모르겠다.
이게 이걸
저희 게임 다운받는 동안 잠깐
왜, 왜, 왜 이렇게 무거워?
밖에 창고에 다녀올게요. 창고에 아주 보물 창고입니다. 보물 창고. 이게 그거죠.
여기 작업실.
코스트코에서 산 작업실.
네. 창고죠?
조립식, 조립식 창고.
네, 이제 이렇게
우와.
그래서 이 요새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요새 이거 또 작업을 하도 안 했어요.
네.
만들면 이게 되는 거죠.
어, 구명 보트네요.
네.
<laughs>
아,
어, 됐다.
하도 이제 얘도 안 떠가지고.
와, 위 찬다.
네.
네.
또 뿌리면 이제 이제 요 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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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해서 땡기는 이런 걸로 다 붙여가지고 그, 그, 그 이렇게 붙이죠.
어. 어. 네.
이렇게 붙여도 이렇게 다 찍고 색칠을, 예, 색칠을 하고 말려야지.
우와. 네. 아, 그러고 색칠을 하는 거예요? 네.
말릴 때 여기 추파춥스 여기다가.
아, 추파춥스에다가 <laughs> 이건 또 어디서 났어요, 추파춥스는?
<laughs> 예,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사줬나?
<laughs> 와.
예, 이거, 이거.
이제 저희는 게임을 하러 갈 겁니다. 게임을 하는데 이게 다운을 막 이십 분, 삼십 분씩 받아요. 오래간만에 게임기를 켜니까. 그리고 옛날 건 무엇보다 다 일본어였잖아요.
아, 그죠.
일본어라서 되게 힘들어요.
일본하고 처음 창기에는 한자도 많이 없었어요.
네. 네. 맞아요. 좀 약한 애들 막 이런 애들.
예. 나도 오랜만에 보니까 새롭네.
네. <laughs>
<laughs> 새롭네요. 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죠?
예, 그죠. 이게 안 킨 지가 한,
오! 오, 큰, 어, 진동 와요. 진동 와요.
어,
오, 막 로켓을 쏴. <laughs> 여기 권총 쏘고 있는데 쟤네 막 로켓 쏘고 난리 났어. 오, 사람 살려. 오, 되게 잘 타는데요?
응, 그래.
지붕을? 오케이. 우후! 덤벼. 스텝 좀 밟아봐. <laughs> 오, 오! <laughs> 덤벼, 덤벼! 저희 이제 게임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요. 여기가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시내를 나가려면은 차를 타고 한 십 분 정도 가야 돼요. 형님, 요거 한 번만 열어주시면 안 되세요?
어, 예. 이게 이, 이, 이 안에 돼 있나?
우와. 형님은 이렇게 뒤에가 그냥 평상처럼 다 돼 있잖아요. 그냥 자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이 앞좌석을 이렇게 접고 그래야지 잘 수 있어요.
아,
조금 차가 작으니까. 이거 태양전지 이렇게 달면은 쓸만해요?
모르겠어요. <laughs>
좀 배터리가 좀 남아 도나? 이렇게 하면은?
아니에요. 이 모자라요?
모자라요, 그래도? 아, 이게 시원해요, 이렇게 하면은?
얘는 오월까지 얼어요.
네. 얼음이 얼어요?
네.
와.
이게 이게 이백이십삼 개 만드는.
아, 인버터, 인버터.
네. 장면파 인버터라고 충전되고.
아. 제 차는 앞에 사람이 타려면은 요거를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평소에는 그러니까 일 인용.
아, 이렇게.
혼자만 탈 수 있게.
어.
<laughs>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헌츠맨인가 그런데? 저도 이거 똑같은 게 있어요. 어,
어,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어.
좀, 좀 바뀌라 뭐 뭐죠? 먼지 벌레.
아니, 근데 안 지워져요. 뭐가 뭐 막 점점이 뭐가 막 묻었는데. 근데 여기서 좀 너무 외진데나 약간 외롭거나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겠다.
그쵸, 외로움 타시는 분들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네. 근데 사실 저도 그 구리 쪽에 딸기원 있을 때 그냥 집 밖으로 거의 안 나왔거든요.
네. 예. 아, 그래?
예, 그럼 뭐 저기 그냥 요런 데 있으나 뭐 시내 근처에 있으나 비슷할 것 같아요, 저는.
아.
근데 밥 먹으러 갈 때가 힘들겠다. 밥 차려 먹기가.
근데 이제 저 다 해먹으니까.
네. 어제 여기 하마 형이랑 왔던 데예요.
예, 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길을 뭐 요 와다리 길을 냈어요?
예. 예, 잘, 예.
덜덜이 길로?
모르겠어요. 잘못했어요. 뭐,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스팔트로 해야 되는데 왜 이걸로 했지?
저도 저 어제 자전거 타고 가다가 자빠질 뻔했대요.
네. 속도를 줄이라고 이런 걸로 했나? 좀 빨리 가지 말라고?
모르겠네요. <laughs>
왜 이렇게 덜덜이 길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다.
누가 잘못한 거지, 이게 뭐, 그러니까 기획을 잘못한 거죠. 자전거도 못 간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잘 타신 분이야 가는데 저는 이게 조정이 잘 안 되니까, 예, 저 사이로 빠졌다니까요.
하다가 막, 예, 요거 밟고 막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그저께.
형님 여기서 있다가 배 한번 타도 되겠어요.
여기 타도 가능하긴 하죠.
카누, 카약. 여기도 완전 막 시골틱하네요. 너무 좋다. 우와, 저 앞에 산도 되게 멋있다.
이야, 아, 이래 너무 좋은 데서 하셔서 부럽다.
네.
여기가 시골이라지만 보시다시피 차 타고 한 오 분만 나오면은 하나로 마트도 있고 뭐 이렇게 식당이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그 여기 관광지 같은 건가 봐요. 세인의 밥상 우렁쌈밥. 사, 손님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신발이 많은 게.
잔뜩 떠다 놓고서 먹지도 않으면서 양쪽으로 막 떠다 놓고.
전화로 시켜놨다가
저희가 읍내에 가서 맛있는 걸 잔뜩 사왔습니다. <laughs> 네.
삼겹살을 오늘 안 시켜 먹고 아침에 밥 먹을 때 소스도 먹고 하면 되겠네.
네. 네. 바로 다 쟁이셨네. <laughs> 비, 비싼 거 같다 이거.
그래 됐죠. 모르겠어요. 예전에
되게 크다. 그리고, 그리고 저는 이 티비 옆에 있는 얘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일본 갈 때 사가지고.
우주 착륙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폴로 십사 호?
<laughs> 달 착륙. 어? 형님 뭐 빠졌어요. 제가 빠뜨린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지가, 지가 지절로 빠졌어요.
아, 이게 뭐 맞았지?
요거요.
이게 뭐지?
모르겠어요.
이게 뭘까? 얼마에 산지?
한, 한 십만 원 정도 하, 해요 이런 거는?
이것만 안 줄걸?
십만 원도 안 해요?
네,
한 십만 원은 받아야겠다 이 정도 크기면은. 형이 이거 다 색칠도 하신 거예요? 왕복선?
그죠. 이제 검은 거만 사고 흰 거는
음. 형님 저희 새총 한번 쏠, 쏠까요?
예, 그러죠.
밖에서?
대충 해서 캔, 캔을 하면 소리가 좋은데.
네. 뭐였더라 막. 아, 안에는 들어갔어요 그래도. 오!
와, 진짜 대박.
오! <laughs>
소질 있으시네.
저녁 먹기 전까지 게임을 하고 게임을 마치자마자 저녁을 먹는 거죠.
아, 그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여기, 여기 퀘스트 받을게요 그러면 형님.
예, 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동으로 <laughs> level up 했어요.
나랑 그 파티 맺었네.
예. 또 이제 저녁을 먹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와, 와, 내가 어제 이 냉장고를 보고 깜짝 놀랐다.
아, 이건
<laughs> 이게 냉장고가 아니라 그냥 뭐 창고 같은 거죠.
그죠?
비 안 새게 하는 거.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안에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게 다 뭐 사과나무, 포도나무 막 이런 거래요. 그래서 이걸로 뭐 바베큐를 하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조개탄이다.
이거 뭐라더라?
조개탄.
아, 뭐라고 하는데?
아, 차콜. 이게 차콜.
들어보셨죠?
근데 얘를 차콜을 처음에 여기다가, 아, 번개탄 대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했다가 두면은 이제 저 화롯대 옮겨가지고 거기다 버.
네. 음. 형님은 맨날 여기서 이렇게 막 불 피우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네, 완전 좋다.
고기 굽는 게 저기 저기 저게 하면은 좋죠? 예, 거의 됐어요.
이쪽으로
저녁밥이 이렇게 성대한 캠핑 저녁밥이 돼버렸어요.
약간 냉동이네.
우와. 우와. 파이어.
그래도 불이 확 타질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고추 근데 구울 때 뿌리면 안 된다고 그러던데.
아, 구울 때 안 돼요?
뭐 그, 예, 뭐 발암물질 나온다고 누가 뭐라 하더라고요.
조금만, 조금만 그럼, 조금만. 아, 그래요?
예, 얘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먹어볼까요?
예.
<laughs> 제가 한번 시식.
먹으면서 굽자고 구우면은
네. 음!
어때? 아니, 아, 그래?
저는 좋아요. 저는 좋은데 살짝 덜 익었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어떤 사람은 그냥 먹더라고 하얀 것도.
네.
<laughs> 얘는 아, 그래?
저는 저는 괜찮아요.
예.
약간 핏기가 있긴 있는데, 네.
아, 그래? 먹어보자. 아, 있다, 얘. 들어간데?
안에 육즙이 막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어, 괜찮다.
형님? 그죠?
음, 어, 음.
왜지? 이게 맛있는 버섯인가? 그냥 평범한 새송이 버섯인데? 왜 맛있지 얘가?
우리 고기만 먹어서 그래. 느끼한 거.
저기서, 저기서 구워서 그런가 봐요, 형님.
그런가요?
숯불로. 예.
음, 맛있네. 먹을만하네.
고기는 그냥 뭐, 고기는 뭐 그냥 맛있네 뭐 이런 느낌인데 버섯이 의외로 되게 맛있어요.
아, 고, 고기랑 같이 먹으면 되는데?
형님 바나나 구워 먹어 보셨어요? 이 바나나를 구우면 어떤 맛일까? 구워보고 구워보자. 후후 하고.
그냥 좀 잘라서 먹으면 괜찮아.
아, 나는 완전, 저는 완전 좋은데요.
아, 그래? 네.
<laughs> 저는 완전 좋은데요.
괜히 많이 그래요.
아, 네.
<laughs> 내가 꺼줄게.
감사합니다.
내가 잘 꺼줄게.
<laughs> 옆으로 나무, 그 바나나 즙이 나오나 보다.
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요.
드셔볼까요?
이따 먹으면 알겠죠.
뒤집어보죠.
먹어보면. 네. 바나나 해체 시간. 짠짜잔. 오, 하얀 속살이 나오는데요. 오. <laughs> 어, 뭔가
뭔가 근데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걸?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겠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네, 네. 뜨거워, 뜨거워.
바나나 구이 먹방. 뜨거워요?
맛있다. 음.
괜찮은데요? 뭐 그냥 바나나 같아요, 그냥.
근데, 근데 굳이 <laughs> 구워서.
굳이 구울 필요는 없는데 그냥 따뜻한 바나나.
<laughs> 아, 야, 나도 그래.
<laughs> 따뜻한 바나나.
어.
<laughs> 되게 전혀 생각 없었는데 냄새를 맡으니까 막 되게 코가 벌렁벌렁 거린다. 와, 고소하다. <laughs> 어, 냄새.
맞아.
이제 자야 할 시간이 됐어요. 마지막으로 형이랑 배그 한 판 때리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